자, 돌고 돌아 돌고 돌아 와쳐깡 시간이 돌아왔어요. 자, 여러분 87제 와쳐 10개 약 75딥이고요. 75딥 깡을 좀 할게요. 일단 먼저 좀 깎게요. 자, 일단 10개 다 깎고 고맙 사람은 기도 좀 하고, 기도 좀 드리고, 기도 좀 드리고, 기도 좀 드리고, 자, 뭐부터 까보라 했죠? 단련과 자부. 자, 단련. 단련 없고요. 자부. 자부가 3개 있네? 70%는 건졌네. 일단 70% 건졌네. 3개면 일단 70% 건졌고. 분노. 분노 1개 나왔어. 와, 그러면 자부 분노 뺀다 쳐더라도 다 나머지 괜찮게 잘 떴을 것 같아. 좀 가치가 좀 있는 것들 좀 볼까요? 정밀. 정밀 좋아. 정밀. 정밀. 자타키님 어서오세요. 정밀. 정밀 4개. 근데 그 중에 2개는 자부랑 정밀이야. 정밀에 공피만 나와도 자부랑 같이 쓸 수 있는 가치가 생겨. 활력. 활력 하나. 열광. 아! 좀 거를 거부터 먼저 보겠습니다. 자부, 정밀, 열광이네. 이 친구부터 볼게요. 자, 둘, 셋. 에, 그냥 쓰레기가 됐어요. 에, 그냥 쓰레기가 됐어요. 일단 하나로 액땜했어. 일단 하나로 액땜했고요. 진노? 진노는 하나 나왔고요. 자, 아기? 아기 하나. 증오? 와, 이 증오가 4개야. 대박인데? 증오가 4개 나왔어. 일단 증오가 요쪽에 붙었기 때문에 밑에 요 3개부터 확인할게요. 요 밑에 3개. 자, 증오 아닌 거부터 좀 볼게요. 자, 둘, 셋. 자부, 정밀, 공속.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듭니다만 저는. 일단 뭐 3에서 5딥? 이틀 전에 5딥이 하나 있네요. 일단 그렇고 갑니다. 열광취약의 바피가 좋은데 불순이랑 얼순이네. 정말 불순하다 너네. 자, 빠르게 다음 거 보겠습니다. 둘, 셋. 정밀 취약의 진노 범피면 나쁘지 않은데? 아, 일단 거의 10딥선이에요. 최저가 8인데 이 정도면 그래 나뺀 너무 좀 좋은 것 같아요. 오케이. 자, 그리고 증오 쪽을 빼서 위에 두 개, 요쪽을 먼저 보겠습니다. 요 두 개 먼저 볼게요. 가자! 아기랑 명상의 애실 획득? 아, 6딥. 지피배가 어쨌든 최소 6딥이고요. 여기서 만약에 명상을 좀 쓴다 치면 매물이 없을 것 같긴 한데 6딥에서 명상까지 쓴다 하면 10딥. 나쁘진 않은 것 같아. 이것도 뭐 나뺀. 가속을 쓰는 스파크는 있어. 스파크가 가속을 쓰긴 쓰거든요. 시전속도 때문에. 저 같은 경우는 시전속도를 썼어요.
그래서 차원 능력 물약을 못 썼는데 아무튼 차원 능력까지 보면 매물은 몇 개 없지만 20딥까지 볼 수도 있겠네요. Not bad. 자, 다음으로 넘어갑니다. 자, 둘, 셋. 오! 와, 이거 뭐지? 원순 얼순만 보면 5딥이고 이거를 3개 다 보면 매물이 없네요. 남은 증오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위에서부터 순차적으로 좀 확인해 볼게요. 둘, 셋. 증오 냉피의 치배 얼순? 와, 다 유효인데? 치확이 아니라서 아쉽긴 한데 일단 다 유효는 맞아. 얼순이랑 정밀 먼저 보고, 얼순 정밀이 매물이 없고요. 정밀 증오 보겠습니다. 정밀 증오 봤을 때 매물이 없어. 못해도 25딥은 이상 될 것 같네요. 그래도. 자, 둘, 셋. 아, 나쁘진 않아요. 이것도 냉컨이 쓸 수 있거든요. 이 친구도 한 최소 6딥이고. 자, 그럼 다음 바로 넘어가겠습니다. 또 증오가 하나 두 개 남았죠. 증오가. 다음 증오 갑니다. 둘, 셋. 증치확의 활력, 자부심. 아, 이것 좀 아쉽네요. 이거는 뭐뭐 검색해야 되나요? 증치확만 해도 16딥이에요. 와. 아, 20딥. 자, 다음 증오 보겠습니다. 마지막 증오고요. 여기서 좀 잘 떠가지고 우리 가인님이 저한테 맨날 와쳐깡 맡기는데, 하이, 좋은 거 한번 먹여줘야 나도 이미지 세탁 좀 한번 안 하겠습니까? 둘, 셋. 이미지 세탁 실패한 것 같아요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세탁은 다음 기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와쳐깡 완료했습니다.